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팔월 이십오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지난 시점에 유한양행 주가 분석 진행할 건데요. 유한양행 주가가 지난주에 윗꼬리 음봉 캔들을 만들어 주었고 거래량 또한 꽤나 많이 나와줬지만 다시 한번 강한 거래량의 동반으로 이십 일 이평선을 아래꼬리로 찔러주고 매수 신호가 들어와 있는 기준봉 캔들 종가 자리를 지켜주면서 강한 상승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미국 증시 또한 상당히 우호적으로 돌아가게 되면서 내일부터 시작해서 아주 강한 상승을 여러분들이 기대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오랫동안 고생 많으셨는데요. 유한양행은 제가 요 음봉이 윗꼬리 음봉이 강하게 떨어진 날 여러분들께 끝나지 않았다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유한양행에 절대 쫄지 마시라고 삼 일 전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열세 분밖에 보지 않으시면서 요 종목의 대응을 제대로 하셨을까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요거 이렇게 너무 뻔하게도 기준봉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쫄아서 포기하는 상황이 만약에라도 일어났다면 전 정말 속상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정말 집중하셔야 될 텐데요. 지금 글로벌 증시 환경이 금요일장에 미국 증시가 정말 강하게 반등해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강한 반등 신호를 만들어줄 수 있었던 원인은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 아주 강력한 한마디를 했기 때문인데요. 파월 연준 의장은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에 수렴해 가고 있으며 그에 따라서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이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준 의장의 주요 골자였습니다. 이에 따라 엔비디아가 사 점 오 퍼센트 상승해 주고요. 어, 여기에서 테슬라까지 사 점 오 퍼센트 상승해 주면서 국내 증시에서 수급의 방향성이 엇갈렸었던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의 방향성이 이제는 일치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차전지와 반도체를 필두로 증시의 본격적 반등세를 기대해 보면서 구월 달부터 올해 안에 일 퍼센트 금리 인하까지 기대를 해보고 있는 상황 속에 바이오 종목에는 역대급 호재가 등장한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증시 환경에 따라 주봉 차트를 잠깐 보시면 상승 후 눌렸었던 대다수의 반도, 바이오 종목들이 이전 저항대역을 지지대역으로 사용해주는 모습을 보이면서 신고가 영역에 다시 한번 도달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한동안 바이오 종목들이 증시를 주도할 것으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긴 조정기간을 마치고 상방으로 신고가 영역에 들어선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으면서 리가켐 바이오, 삼천당 제약 이런 종목들 모두 상방으로 다시 반등하기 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삼천당 제약은 약간 부실하지만 나머지 바이오 종목들이 신고가 영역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한동안 바이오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실 필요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먼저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유한양행의 주가가 얼마나 더 올라가 줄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언제쯤에 또다시 반등을 제대로 신고가를 뚫고 쭉쭉 올라가 줄지 너무나도 뻔하지 않나요?
매수 신호가 들어오면 주가가 올라갈 것으로 저는 보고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지난주 금요일에 상승을 강하게 보여줬던 한빛 레이저를 볼게요. 매도 신호가 나오고 매수 신호가 들어오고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이 상승 흐름의 파동을 죽이지 않은 상태로 매수 신호가 들어오니 다음 매물 구간까지 상승 분량을 보여줍니다. 자, 여기에 제일 일렉트릭 종목을 보시면요. 매도 신호가 나온 뒤에 종목이 줄줄 새고 매수 신호가 들어온 이후에 주가가 파동의 힘을 죽이지 않은 상태로 다시 한번 매수 신호가 들어오니 상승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한양행에서 매수 신호가 나오는 것을 기다린 뒤에 매도 신호가 나오는 시점에 종목을 정리하면 주가의 방향성을 좀 잘 추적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유한양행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영상을 딱 한번 올려드렸죠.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올려드리지 않을 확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이 지표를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라고 전달드리도록 할 거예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유한양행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지표 주셔라 라고 유한지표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이번에 물리실 걱정하지 말고 매도 신호 나오는 시점에 종목을 정리해야겠다라는 판단을 좀 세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유한양행은 이제부터 주도주로 움직일 확률이 매우 높은 상태에서 증시 하락도 이끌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하락이 나오기 전에 꼭지에서 잘 던지고 나오는 것이 중요할 것이고, 일단 매수 신호가 들어오면 여러분들 종목을 본격적으로 홀딩하되 매도 신호가 나오는 것은 분봉 차트에서 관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누구보다 좀 더 빠르게 대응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지표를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유한지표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이 지표 전달 드리도록 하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만약 제가 이십사 시간을 넘기게 된다면 여러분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일일이 버튼까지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어 뭐야 진짜 줄 건가? 당연히 다 드립니다. 다 드릴 거니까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대가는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누르셨다? 지표 필요 없다? 상관없습니다. 제가 말하는 건 구독 버튼. 제가 목표가 만 명, 이만 명, 십만 명 구독자 수를 딱 찍고 영상 한번 올렸을 때 한 시간에 오백 회, 한 시간에 천 회 이런 조회수를 뽑아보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러려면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열혈 구독자분들이 필요하시기 때문에 이런 구독 버튼 클릭을 부탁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그냥 구독 버튼을 누르기는 싫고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로 유한 지표라고 연락 남기시면 요 돈이 되는 지표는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할게요. 몇 가지 사용법이 필요하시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요렇게 방향성만 잡으셔도 주가의 흔들림에 흔들림 없이 대처하기에 훨씬 쉬워지실 거다라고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추가로 사용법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요거 우리바이오라는 종목도 한번 볼게요. 우리기술이라는 종목도 한번 볼게요. 보시면 매도 신호가 나오고 줄줄 흘러내리다가 매수 신호가 나오고 거래량이 들어오고 오비브이선이 시그널선 위에 있는 시점 이후에 주가가 십 퍼센트 상승해 줍니다.
화성밸브 볼게요. 매도 신호 나오고요. 매수 신호 나오고요. 패턴 형성하면서 거래량 들어와주고 오비브이선이 시그널선 위에 있으면서 주가 상승이 나옵니다. 셀리드 볼게요. 차트 조금 늘립니다. 보시면 매도 신호 나오고 줄줄 새다가 매수 신호와 거래량 오비브이선 시그널선 위에 올라온 시점부터 주가가 상승하고요. 파동의 힘을 죽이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 신호가 들어온 다음에 주가가 또다시 상승을 해줍니다. 제가 노리는 가격 구간은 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으로 알테오젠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도 여러분들 어때요? 매도 신호 나오고 매수 신호 나오고요. 거래량 들어오고 오비브이선 시그널선 위에 있죠. 파동의 힘을 죽이지 않은 상태로 있다가 매수 신호가 들어오니까 금요일장에 구 퍼센트가 상승해 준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이런 방향성으로 첫 번째, 파동의 힘을 관측한다. 두 번째, 패턴을 기억한다. 그러면 상승 분량이 여러분들 지갑 속으로 들어오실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거 파동의 힘을 좀 체크하셔야 되는데, 그러려면 여러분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가 어떤 이야기를 평소에 좀 드리고 있는지, 아, 이런 게 파동을 보는 방법이구나 라는 것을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파동의 힘을 보는 방법은 알았는데 적절한 타점을 찾기가 쉽지 않으시다면 이 지표를 참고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오칠사 하나에 일칠사공 번호, 제 핸드폰 번호인데 여기다가 나 유한양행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지표 좀 줘라, 유한지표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전부 이 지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야기 드리면 여러분들이 유한양행에서 어느 정도 방향성이 좀 잡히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유한양행에서 가장 큰 점수를 주고 있는 부분은요. 근본적으로 유한양행은 에프디에이에 승인이 되었었던 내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여러 대기업들, 대바이오 제약 기업들이 에프디에이에서 거절되는 모습을 최근까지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연쇄의 고리를 끊어낸 가장 기특한 기업이라서 상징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상승 분량을 아직까지 뽑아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봤을 때 아직 반영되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서 저는 주가 상승 분량이 또다시 나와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께 충분한 방향성에 대한 전달은 드렸다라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주봉 차트를 보면서 그 파워를 계산을 해보자면 저항대역을 뚫고 거래량이 사천만 주라는 분량이 나왔는데 장대 양봉이 나왔죠. 이거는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조정이 나온다 할지라도 주가는 상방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며 일봉 상태에서는 이미 상방으로의 방향성을 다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정을 준다면 적절한 타점 구간을 찾고, 조정이 없다면 그저 수익을 더 즐기시기만 하면 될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고요. 일요일 저녁 시간 잘 마무리하시고 내일 영상에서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